음.
범죄 단지를 추적하던 그때 우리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 이틀 전 범죄 소굴에서 간신히 탈출했다는 보이스피싱 조직원 김민수 씨를 만났습니다.
탈출했다고요?
탈출했다고요?
모르고 온 사람, 그러니까 예를 들어 10명 치면은 모르고 온 사람은 한두 명. 그리고 딴 데 이제 거의 나머지는 뭐 경력자들이에요. 딴 데서 해갖고 뭐 잘못하든가 뭐 해갖고 이제 넘어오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인데.
이런 좀 이렇게 운영하는 사람들은 중국인들이라고 봐야 되나?
그렇죠. 중국. 오리지널 중국인이고, 그래서 통역 하나 들으면 조선족. 단지 들어가면 전화기하고 여권은 다 무조건 압수거든요.
돈을 벌 수 있다는 조직책의 말에 따라간 곳. 그는 민수 씨의 이름으로 1,700만 원의 돈을 빌린 뒤 달아나 버렸습니다.
아이고.
갑자기 큰 빚이 생기자 스캠 범죄 단지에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.
우리가 그 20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그 대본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이거 외우고 쓰고 이거만 하루에 14시간씩 했어요.
14시간씩이요?
네.
어떤 게 적혀 있어요, 그 대본에?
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뭐 그게 야들이 뭐 1차, 2차, 3차가 있는데 우리가 하는 거는 1차 쪽 1선 그 내용이 저거지. 이제 한국의 선생님 명의로 된 한국의 전화번호가 뭐 보이스피싱에 관한 뭐 문자 발송에 사용됐다. 이제 검찰청에서 검사하고 통화를 해서 이거는 얘기를 해, 뭐 방법을 뭐 해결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.
이거 우리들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 않습니까?
많이 당하는 방식이잖아요.
예, 예.
보이스피싱으로. 네.
한국인들을 속이고 두려움을 조장하는 일. 그곳에서는 죄를 얼마나 잘 저지르느냐가 곧 서열을 결정했습니다.
아이쿠.
아이고, 참.
왔다 갔다 이렇게 그 비던 사람들은 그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자기 하고 싶으면 하고 뭐 딴 데 갔다가 또 와서 또 하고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우리 같이 빚 있는 사람들은 이제 외출도 안 되고 뭐 아무것도 안 되지.
그러면 확실히 뭔가 좀 그런 실적이 있거나 좀 잘 나가는 사람들은 확실히 뭔가 좀 대접을 받아먹는 게.
그렇죠. 배우는데 왜냐면 예를 들어 보통 사람 가면 2층 침대 그냥 매트리스도 뭐 얄팍한 이런 데서 자고요. 근데 시설 좀 올리고 이러면은 침대 그냥 침대 1인 침대 해갖고 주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.
외출도 자유로워요, 그러면? 그런 식으로 분들은.
그러니까 빚이 없으면 외출은 일요일마다 하죠.
이야, 이게 참.
근데 우리 같이 빚 있는 사람들은 팔려온 사람들은 그 다 갚을 때까지는 외출이 안 되지.
하하.
이게 사람들 잘 속이고 돈 벌고 자유도 주어지지만 못하면 또 감금되는 거네요.
예.
그러네요.
김 씨의 역할은 한국인 피해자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두려움을 조장하는 역할이었습니다.
와, 이게 참.
범죄 실력을 쌓을수록 단계가 높아지고 그만큼 자유와 돈도 주어집니다.
와.
김 씨처럼 빚이 있거나 일을 못할 경우 프놈펜에서 시아누크빌, 마지막은 보코산까지 팔려가게 됩니다. 김 씨는 시아누크빌까지 팔려갔다고 말합니다.
아, 아니 한국인들이 팔려간다니 이거 너무 끔찍해요.
끔찍.